아무 데나 가. 오케이.
오케이.
Yeah.
찾아뵙게 된 이유는 오케이, 지금부터 시작되는 나의 프리스타일 랩. This is the pure freestyle. God damn it. Yeah. 나 다시 할 거야. Yeah, 이곳에 주차된 오토바이 하나도 없어. 그런데 있는 건 오로지 통제하는 것들뿐. I want the freedom. Yeah. 다시 할 거야. Check, check, 오케이, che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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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check, yo. 체드가 여기서 또 함께 모였어. 우리의 미남 바로 체드. 그녀 이제 있어. 체드 from 밖으로 나간 그녀의 미모. Yeah. 다시 할 거야. Yeah. 지금부터 소개하지. She is the leader. 다 같이 모여 여기로 내게 리프 달아주면 그녀는 언제나 나의 팬. 나도 그녀의 팬이 되고 싶은 마음. 아, 다시 할 거야.
Drop the beat.
Yo, hello Muto, here is the 마곡. 여기서 다 같이 모인 사람 바로 일곱. 우리가 여기서 함께 모여 듣는 내 곡. 지금부터 시작할게. Special guest is the 비에로. 비에로, 그대는 7기 기장. 어떻게 따지면 7기 우리들의 바로 가장. 그런데 왜 자꾸 7기 모임은 안 나와? 너 그러면 나한테 좀 한 대만 맞자. Yeah, 비에로, 그대가 좋아하는 비에로 완성 누나도 좋아해. 차라리 웃고 있는 비에로 항상 웃는 너. 그런데 오늘 티는 힙합 대회 안 어울려 티? The arrow, yeah. 다음 사람은 바로 피루. 그대의 닉네임은 개스비. 입에 붙지 않아. 나에게 붙는 건 오로지 나 피루. 나 그대에게 완전 안기루. Yeah. She is the Diana. 줄여서 die. 그녀를 보는 순간 내 심장은 die. 죽겠다. 너무나 예쁜 그녀에 나는 홀딱 반해. Yeah, I like it. She is the die. 그녀 이름은 리즐. 난 그녀의 완전 팬. 그녀를 보면 나는 뒤집어 버리고 싶어 I think. Yeah, 나 언제까지 그녀의 팬이 될래? 여기서 멈출 수 없어. 나는 그녀의 팬클럽. He is a Chad. 여기 있는 거 채드 바꿔 나올 수밖에 없네. 그대 이름은 Chad. Yeah, I like the Chad. The next girl. He is the camera woman. She name is, yeah, Tina. No, Dina. 그녀 이름 디나. 나를 좋아하는 게 너무나도 바로 티나. Yeah. 내 이름은 도우너. 여기는 마곡. 우리는 그대로 멈출 수 없어. 다 같이 shout out with the peace out. 여기서 peace out. 다 같이 압사해버릴 거야. 우린 바로 뮤즈토닉. I love 뮤토. Yeah. 다시 할 거야. 지금 가사가 Okay, man.
안돼, 안돼, 안돼.
Shall we begin?
Yeah, like
Let's begin now.